미르코님이 생각하는 진정한 휴식은 무엇인가요? 내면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요. 내면 세계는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내면 세계에 들어가 있는 것은 별게 없어요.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는 욕구랑 자아. 그래서 그 프로이트가 얘기했던 게 세 가지가 뭐예요? 에고가 있고 슈퍼에고가 있고 이드가 있습니다. 근데 어려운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다 패스하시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신인 자아와 욕구. 욕구를 갖다가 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에 스트레스가 많게 되면 여러분들의 자아가 관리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잡으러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면 세계 통제를 해야 되는 사람이 자리를 자꾸 비우게 되겠죠? 그러면 욕구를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잘 쉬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잘 먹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번식이에요. 이 순서에 맞게만 행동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내면 세계는 굉장히 행복하고 불안한 일이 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잘 자고 잘 쉬는 것. 두 번째로 잘 먹고 내가 원하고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자는 것. 그래서 잠자리도 되게 중요하고요. 잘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